안녕하세요. 인어공주와 함께 떠나는 문화탐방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공주에 있는 공산성을 둘러보기로 하겠습니다. 와, 가을의 향취를 듬뿍 받고 왔습니다. 공산성은 웅진 백제 시기 475년에서 538년을 대표하는 왕성으로 백제의 대표적인 고대 성곽입니다. 비단결 금강이 감싸 흐르는 고풍스러운 성곽을 따라 걷다 보면 1500년 전 고대 왕국 대백제의 찬란했던 향취가 가슴속 깊이 다가옵니다. 백제는 고구려 장수왕의 공격으로 인해 문주왕 원년 475년에 한성에서 웅진, 그러니까 공주죠. 웅진으로 도읍을 옮기게 되었습니다. 공산성은 문주왕을 비롯해 삼근왕, 동성왕, 무열왕을 거쳐 성왕 16년 538년에 사비, 그러니까 부여로 도읍을 옮길 때까지 64년간 백제의 왕성이었습니다. 제가 재밌는 이야기 해드릴까요? 어떤 학생이 사비로 도읍을 옮겼다 그러니까 사비, 개인 돈으로 옮겼는지 알고 있더라고요. 와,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laughs> 네, 우리 어릴 때부터 우리 역사를 바로 알면 좋겠습니다. 공산성은 백제시대에는 웅진성으로, 고려시대에는 공주산성, 조선시대 인조 이후에는 쌍수산성으로 불렸습니다. 이 성은 금강에 접한 해발 110m의 산에 능선과 계곡을 둘러싼 포곡형 산성으로 축조되었는데, 백제시대에는 토성이었다가 조선시대 인조, 선조 이후에 석성으로 개축하였습니다. 현재는 동쪽에 735m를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석성입니다. 우리가 산성을 만들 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공주산성처럼 포곡형과 또 퇴매식형이 있는데, 이것은 나중에 산성을 다룰 때 다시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공주산성의 길이는 총 2660m이고 토성이 735m, 그리고 석성이 1925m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동서남북 네 곳에서 문터가 확인되었는데, 남문인 집난루와 북문인 공복루가 남아있었고, 1993년에는 동문과 서문을 복원하여 각각 영동루와 금서루로 명명하였습니다.
공산성은 백제시대뿐만 아니라 조선시대에도 감영을 비롯해 중군영 등 중요한 시설이 있었습니다. 현재 성내에는 추정 왕궁지를 비롯해 백제시대 임유각지, 연지와 통일신라시대의 건물터, 그리고 조선시대 유적인 쌍수정, 영은사, 쌍수정 사적비, 만하루, 명국 삼장비 등 많은 유적이 남아있습니다.
한번 잠깐만. 어디 있지? 저거지? 아니, 잘못 맞췄나 봐.
와우, 저기 느티나무가 보이는데 예사롭지 않아요? 와, 신령스러운 느티나무, 이 느티나무가 공산성을 지켜주었나요? 명국 삼장비는 정유재란 때 외적의 위협을 받고 선정을 베풀어 주민을 평안하게 하였던 명나라 장수 이공, 임제, 남방위에 대한 사은의 송덕비입니다. 광복루는 원래 공산성의 북문인 공북루 옆에 있던 누각을 현 위치로 옮기고 8.15 광복을 기다린다는 의미로 광복루라고 개칭한 것입니다. 지금 우물천정이 보이고요. 그리고 열주 여러 개 있는 기둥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네, 이곳에서 바깥을 보는 이 풍경 너무너무 아름다웠어요. 자, 조심해서 내려오시고 또 출발. 공주산성 그러면 유명한 것이 있죠. 조선 인조 때 이괄의 난에 의해서 인조가 공주로 피난을 왔는데, 피난을 왔으니까는 참 불편했겠죠. 여러 가지로 먹을 것도 없고. 지금 왼쪽에 보이는 누는 진남루, 그러니까 남쪽에 있는 문이죠. 공산성의 남문이며 토성이었던 공산성을 조선시대에 석성으로 다시 쌓으면서 건립한 건물로 조선시대에는 삼남의 관문이었습니다.
자, 이야기 계속하겠습니다. 어느 날 임시성을 가진 사람이 인조를 찾아왔는데 혹시 임미향이었나? 맛있는 떡을 가지고 왔다고 해요. 그래서 인조가 이 떡 얼마나 맛있게요? 이렇게 했답니다. 그래서 임씨가 가져온 절미, 맛있는 떡, 그래서 임절미 이렇게 불렀다가 점점 점점 바뀌어가지고 우리가 입에 익숙하게 인절미 인절미 했다고 합니다. 제가 공산성 방문은 이번이 세 번째인데 연지가 안 보여요. 이렇게 보니까는 연지는 지금 공사 중으로 되어 있어요. 공산성 안에 있는 연못 중 굉장히 큰 연못이죠. 다른 형태로 석축을 정연하게 쌓았으며 동서양 측에 넓은 통로를 둔 것이 특징이고 깊이는 9m, 네, 굉장히 깊어 보였어요. 연못과 금강 사이에 만하루라는 정자를 세웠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네, 발굴하는 건지 지금 다 출입금지로 되어 있어요. 연지를 뒤로 하고 또 계속 가보겠습니다. 공산성은 2011년 10월에는 백제의 57 가죽 찰갑옷을 비롯해서 마갑과 화살촉, 철제 무기류 등이 출토되었습니다. 갑옷에 645년이라는 글씨가 남아있어 갑옷의 제작 및 사용 시기를 구체적으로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곽길을 따라 걷다 보니까 금강을 낀 공주시를 한눈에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공주라는 도시가 참 아늑하고 평화로워 보이고 마음에 들기도 한데 그래도 우리 용인이 최고죠? 그리고 트레킹하기에도 최적의 장소이므로 백제의 숨결을 느끼면서 천천히 걸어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어때요? 올 가을에는 공산성을 둘러보는 것이 어떨까요?
저의 오늘 코스는 금서루 서쪽에서 시작해서 남쪽 진남루를 거쳐서 다시 금서루로 오는 약 한 50분 정도 그렇나요? 네, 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백제 하면은 무열왕릉부터 생각나는 왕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한번 와서 백제의 숨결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름다운 가을에요. 공산성 지도와 투어할 때 소요되는 시간은 뒤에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